생명이 먼저일까요? 사랑이 먼저일까요? 이렇게 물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생명이 먼저라고 대답합니다. 생명이 있어야 사랑도 하니까요. 그러나 사랑이 먼저입니다. 모든 존재의 출발점은 사랑입니다. 그런데 그 생명이란 것은 사랑에서 잉태되었습니다. 그래서 생명보다 사랑이 더 먼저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 부모에게서 나왔습니다. 어머니, 아버지의 사랑이 아니었다면 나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생명을 버릴지언정 사랑을 버려서는 안 됩니다. 인간은 사랑에서 태어났고 사랑의 길을 가야 하고 사랑을 위해서 죽어야 합니다. 그러나 순간적인 사랑, 조건을 다지는 사랑을 탐닉해서는 안 됩니다. 영원하고 순수한 사랑을 지녀야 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사랑은 절대적 사랑이며 참사랑입니다. 참사랑은 위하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참된 사랑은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남을 섬기는 사랑입니다. 또한 참사랑은 끊임없이 용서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용서하라고 하셨습니다. 십자가상에서 자신을 창검으로 찌르는 로마 병정들을 향해 저들이 알지 못하여 그리하오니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간구했습니다. 평화의 어머니 아홉 장 이 절 참사랑은 자기가 없는 사람입니다 중에서.